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우리 어머님들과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낭독 유창성 알아보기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걸 간단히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 낭독 유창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아주 낮은 단계, 영어의 시작점부터 할 수 있어야 되고 영어의 시작점부터 길러줘야지 아이들이 유창성을 확보하기 쉬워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영어책 읽기를 하는 이유가 이해하고 독해도 잘하고 문해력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책 읽기와 파닉스가 끝나고 문장을 읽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어휘의 뜻을 알아가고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낭독 유창성이다. 낭독 유창성이라고 하는 거는 단지 글자를 보고 소리내서 읽는 게 아니라 내가 낭독을 하면서 유창하게 읽어내는데 읽는 동시에 내가 그거를 바로 텍스트를 눈으로 보고 그 텍스트에 대한 뜻을 내가 소리를 내고 그 소리가 내 귀에 들리고 귀에 들리면서 이해가 되는, 이해까지 하는 것에 중간 역할을 해주는 게 낭독 유창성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낭독 유창성을 기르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유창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accuracy, 정확성이 중요합니다. 정확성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한 단어 한 단어 뜯어서 읽는 게 아니라 문장 자체를 유창하게 읽을 수 있어야 되고 부드럽게 읽을 수 있어야 되고, 문장이 아닌 또 문단 자체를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나만의 스피드로 읽을 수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창성을 기르기 위해서 파닉스부터 하면 좋다라고 하는 게요, 어떤 말이냐면 한 단어와 한 단어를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단어 안에 있는 글자들을 정확하게 읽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그 글자의 발음보다는 악센트에 집중해서 읽을 수가 있어야 되고요. 악센트에 집중해서 읽을 수 있으면 한 문장 안에 이루어진 세 단어에서 네 단어의 기본 문장도 악센트에 집중해서 읽다 보면 이게 정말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듣기 좋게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단어의 철자들을 잘 읽을 수가 있어야 되고, 그 철자들이 모인 단어, 그 다음에 문장 안에 있는 단어들을 문장으로 자연스럽게 읽을 수가 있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자, 단어, 문장에서 빠뜨리지 않고 읽어내는 게 중요한데요. 빠뜨리고 읽는다는 거는 아이스판과 관련이 있어서 한 문장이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 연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빠뜨리지 않고 정확하게 읽어낼 수가 있어야 되고 악센트를 살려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낭독 유창성 기르기를 할 때 중요한 부분은 레코딩을 하는 거예요. 레코딩을 해서 반드시 내가 읽은 책의 내 목소리를 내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읽을 때는 잘 몰라도 내가 녹음한 내 목소리를 듣다 보면 어 이거 잘못 읽었네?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발음 이상한데? 한번 사전 찾아볼까?
엄마 이거 뭐야? 라고 물어볼 수가 있고요. 또는 선생님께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읽어요? 이거 잘 모르겠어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레코딩을 해서 내 목소리를 내가 들을 수 있게, 우리 아이의 목소리를 아이가 들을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정확성을 기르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방법은 바로 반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닉스부터 시작을 하면 좋다는 거고요. 아주 기초적인 문장부터 아이들이 반복해서 읽는 연습을 한다면 정말 유창하게 읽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요. 기초 단어와 기초 문장부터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이들이 기초 단어와 기초 문장은 충분히 한글로 바꾸지 않아도 영어 그대로 내 머릿속에 의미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낭독을 하고 그 소리를 내가 듣고 의미 파악이 동시에 되는, 단어를 읽고 문장을 읽고 그리고 그 문장의 의미 파악이 자동적으로 되는, 동시에 되는 효과를 아이들이 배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적인 것부터 기본적인 것부터 아주 쉬운 것부터 낭독 유창성 기르는 훈련을 해야 되고요. 중요한 점은 반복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나 기초 과정이 아니라 Chapters가 됐거나 또는 에이알 지수로 이 점 후반대 정도 되었는데 뭔가 좀 level up이 안 되는 것 같고 아이들이 영어책 읽기에 흥미가 떨어지는 것 같으면 아마 낭독 유창성이 결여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점 후반대 자기 레벨에 맞는 책이 아니라 훅 낮춰서 일 점대 정도 낮춰가지고 유창성 기르기 연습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아마 아이들이 학년이 높으면 하기 싫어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엄마나 선생님이 함께 아이와 소리내서 읽기를 하면서 녹음을 해보고 그 녹음한 거를 내가 들을 수 있게 그런 시간을 반드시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가 녹음을 한 거를 들을 때 반드시 선생님 또는 엄마의 코칭이 들어가면 되는데, 에러 수정 비율 뭐 이런 걸 말씀드리면 에러를 수정해 주는 거, 아이들이 읽다 보면 틀릴 수 있죠. 근데 그 틀리는 거에 대해서 R이나 L 발음이나 P나 F나 B나 V 발음이 좀 정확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악센트가 어느 정도 정확해지면 어 그래 이 정도는 넘어갈 수 있지 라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만약에 한 문장 안에 네 단어가 있는데 그 중에 세 단어를 몰라요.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네 단어 중에 한 단어 정도의 미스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미스는 지적하는 방식이 아닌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 따라해봐, 엄마가 한번 읽어볼게 따라해봐 라고 해서 이렇게 먼저 시범을 보이고 따라할 수 있게 해주면 좋고요. 네 단어가 한 문장일 경우 한 단어를 잘못됐다고 하면 그 한 단어를 집중해서 연습을 시키는 것보다 문장 자체를 읽어서 연습을 시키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문장을 읽다 보면 단어 단어를 뜯어서 읽다 보면 너무 부자연스럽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I Like to play baseball. I like to play baseball 라는 문장을 말을 하게 되면 아이가 만약에 baseball을 몰라요. 만약에 아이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 like를 look이라고 읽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like라는 단어를 수정을 해줘야 돼요. I look to play baseball 이라고 말을 했을 경우 look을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럴 때는 I like to 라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like를 look이라고 읽었다고 해서 그 look을 계속 like로 바꾸려고 like, 자 이거 봐, 이거 like야, like야, 따라해봐, like야 라고 하게 되면 아이가 그 단어를 읽을 때 그 단어에만 집중을 하게 되기 때문에 유창성을 기르는 데 있어서 조금 어색할 수 있고 아이들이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짧은 문장 같은 경우는 문장 전체를 읽으면서 잘못된 단어를 수정을 해줄 수 있게 도와주면 아이들이 자신감 있게 자존감을 살려가면서 유창성 기르기 기초 작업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기초 기본 과정에서 영 점대, 일 점대, 이 점 초반대 정도에서 낭독 유창성이 길러져 있다. 아이들이 낭독해서 잘 읽는다. 매끄럽게 막힘없이 쭉쭉쭉 읽어낼 수 있다. 이 정도가 되었으면 그 다음 단계가 바로 모르는 단어나 모르는 어휘나 의미 파악이 안 될 때 이런 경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의미 파악이 안 되는 경우에도 첫 번째, 첫 번째 중요한 게 의미 파악이 안 되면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넘겨가면서 읽되 천천히 읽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일, 이, 삼, 사, 오 이런 다섯 문장이 있으면 일 번 문장 잘 알고 이 번 문장 잘 알고 삼 번 문장이 조금 그래요. 그러면 일 번 문장, 이 번 문장은 내 스피드로 읽되 삼 번 문장에 모르는 단어가 나오는 부분은 내가 읽는 스피드의 반절 정도로 읽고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도 알고 있다면 사 번, 오 번도 유창성 있게 쭉 읽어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포인트나 모르는 부분이 나왔을 때는 슬로우로 카메라로 찍다 보면 슬로우 모션 처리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읽다가 슬로우 모션 처리를 한 번씩 모르는 의미가 있을 때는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이들이 그 모르는 단어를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머릿속에서 확보가 됩니다. 우리가 유추한다고 하잖아요. 유추가 유비추리의 줄임말이죠. 그러면 있는 걸 가지고 모르는 거를 찾아내는 게 유추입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번의 이 다섯 문장에서 일 번, 이 번 문장을 충분히 아이가 알고 있다고 하면 삼 번 문장에 한 단어 정도는 충분히 유비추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읽으면서 앞에 나온 내용을 생각하고 뒤에 나온 내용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의 의미 파악이 가능하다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낭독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엄마한테도 읽어주고 싶고 아빠한테도 읽어주고 싶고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고 싶고요. 이게 유창성이 길러진다 싶으면 아이들이 너무 읽는 것 자체를 즐거워하기 때문에 막 읽어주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는 누군가에게, 다른 사람에게 읽어주려고 할 때는 조금 더 천천히 읽으면서 그 책의 스토리의 느낌을, 감정을 좀 살려서 읽어줄 수 있게 하면, 낭독을 할 수 있게 해주면 너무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조금 더 재미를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슬픈 부분이 나올 때는 약간의 톤 다운이 되거나 슬픈 어조로 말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좀 행복할 때는 좀 tone up이 되면서 아이들이 밝게 읽어낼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남들한테 읽을 때는 조금 더 천천히 읽되 감정을 살려서 낭독을 발표할 수 있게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들을 수 있게 훈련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생각해보고 갈까요? 습관이 길러지면 어떻게 되나요? 나도 모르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집에 비밀번호를 어느 날 바꿨어요. 그러면 어떨 때 어떻게 하고 있죠? 나도 모르게 옛날 비밀번호 누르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 아, 바꿨구나 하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낭독 유창성의 습관, 그 다음에 문장 읽기의 습관이 길러지면 아이들이 어떻게 되냐면 문장을 읽는 게 익숙해지기 때문에 정확하고 빠르게 스피드를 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정말 너무 빨리 읽어내면 우리가 한 가지 의심을 할 수가 있죠. 아, 그냥 읽기만 하는 거 아니야? 뜻은 아는 거야? 무슨 내용인지? 너무 빨리 읽으니까 그게 의심스러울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행동 하나를 생각을 해보시면 그 행동을 하면서도 어떻게 하죠? 다른 생각을 하고 있고 다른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낭독 유창성이 길러지면 아이들이 소리내서 읽는 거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고요. 소리내서 읽지만 머릿속에서는 의미 파악이 되면서 스토리의 흐름을 타고 쭉쭉쭉 넘어가고 있을 겁니다. 낭독 유창성을 기르는 게 단지 소리내서 큰 소리로 정확하게 읽는 건 아니라고 하는 거죠. 문자만 읽어낼 수는 있어요. 처음에는요, 파닉스부터 유창성 기르기를 시작을 해서 초기 readers, readers, 고이 readers 이렇게 유창성이 길러지면 길러질수록 아이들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내가 소리내서 읽고 있지만 의미 파악은 머릿속에서 자동적으로 되고 있을 겁니다. 마치 우리가 습관이 길러진 것처럼. 그리고 그거는 아이들이 소리내서 읽으면서 그 소리의 단어와 그 단어의 소리와 문장의 소리가 내 귀에 들리면서 그 소리에 따른 이미지들이 합쳐져 가지고 만들어져 가지고 머릿속에서 흐름을 타고 가기 때문에 의미 파악이 정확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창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한 단어, 한 단어의 글자, 문장, 그 문장의 단어, 문단, 문단의 문장을 살려서 읽을 수 있어야 되고, 모르는 게 나왔을 경우에는 조금 스피드 다운을 해서 읽을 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 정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그게 뭐냐면요, 구두점입니다. Punctuation을 정확하게 해줄 수 있어야 돼요. 쉼표에서는 쉬어주고, 마침표에서는 맞춰주고, 그 다음에 대화체에서는 대화처럼 읽어줘야 되고, 이게 아주 기초입니다. 그래서 쉼표와 마침표, 따옴표를 기억을 하면서 읽어내면 글을 읽는 게 재밌어질 수 있고요.
의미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글을 쓸 때도 쉼표를 써야 될 때 쓰고 마침표를 맞춰야 될 때 맞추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도 소리내서 읽으면서 낭독을 하면서 쉼표에서는 딱 쉬어서 의미 파악의 한 덩어리가 끝나는 거고요. 마침표에서도 의미 파악의 한 덩어리가 끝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쉼표와 마침표, 따옴표를 기억을 하면서 쉴 때는 쉬고 읽을 때는 읽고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쉼표에서는 반박자 쉬고 마침표에서는 한 박자 쉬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아이들이 글을 재밌게 아주 찰지게 읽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리딩을 하면서 우리가 속독이 가능한 게 있잖아요. 속독이 가능하다고 하는 거는 한눈에 내가 볼 수 있는 단어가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낭독 유창성을 기를 때도 처음에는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보면서 읽어내겠지만 이게 살짝 한눈에 많이 보인다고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속독을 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한 단어 한 단어를 빨리 읽는 게 아니라 한눈에 많은 단어를 내 눈에 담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낭독 유창성도 조금 비슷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멀리서 나무들이 모여 있는 걸 보면 숲으로 볼 수가 있고 산으로 볼 수가 있죠. 근데 너무 가까이 가서 나무 하나하나 하나를 보려다 보면 그 산의 전체를 볼 수가 없는 것처럼 낭독 유창성의 기초 작업을 할 때도 처음에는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읽고 그 다음에는 한 단어 두 단어 읽어내고 그 다음에는 두 단어 세 단어 읽어내고 그 다음에 세 단어 네 단어 이렇게 해서 읽어낼 수 있게 해주면 되고요. 이게 한눈에 최대한 많은 단어를 보고 읽어낼 수 있는 습관을 기르면 이것도 나중에 빠르게 읽는 데 도움이 되고요. 속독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눈에 많은 단어를 담아내고 그 담아낸 단어를 소리내서 읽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한눈에 많은 단어를 담아서 읽을 수가 있으면요, 조금 더 긴 단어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를 생각하고 간다고 하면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올 잘 예측이 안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조금 더 많은 단어들을 내가 한 번에 낭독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 단어들과 문장의 분위기를 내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 작가가 쓴 그 글의 분위기를 살려서 읽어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톤을 up 시킬 수도 있고 다운 시킬 수도 있고 스피드가 빨라질 수도 있고 늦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좀 재밌게 찰지게 읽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바로 낭독을 하는 재미가 생길 거고요. 낭독 유창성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낭독 유창성을 기른다고 하는 거는 기억하시죠? 이해를 빠르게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낭독 유창성이란 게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 건지에 대한 방법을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팁 하나를 드릴게요. 한 문장에서 중요한 단어를 강조해서 읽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말씀드린 한 문장 있죠. I like to play baseball 이라는 문장이 있으면 내가 내가 야구하고 싶다고 라고 할 때는 어떻게 말해야죠? I like to play baseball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야 되고요.
야구하는 게 좋아 라는 말을 하고 싶으면 I like to play baseball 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이거를 파악을 하려면 그 전체적인 내용과 스토리가 흘러가는 게 파악이 돼야지 내용어에 집중을 해서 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낭독 유창성과 재미있는 낭독 유창성, 즐거운 낭독 유창성, 그리고 이해가 빠른 책 읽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 내용어에 집중을 해서 읽는 훈련도 되어야 됩니다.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아이들이 연습을 하다 보면 충분히 내용어에 집중해서 읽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내용어에 집중해서 읽다 보면 아이들이 나중에 소리 없이 빠르게 읽을 때 내 눈에는 중요한 내용어가 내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바로 의미 파악을, 전체적인 파악을, 흐름을 정확하게 빠르게 즐겁게 파악하면서 갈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어머님들께 낭독 유창성이 중요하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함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언제 자료를 조금 더 준비를 해서 자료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인스타그램 디엠이나 네이버 블로그 또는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정성스럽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원서 리딩 교육 십일 년, 십일 년의 경험을 들려드립니다. 제임스 리딩 투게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또 뵐게요.